더러워서 못 해먹을 것 같은데. 아, 어이없네 진짜. 그렇게까지 한다고? 야! 이거, 이거, 어, 장, 장난질이 심하네.
어, 너무 차가운데요? <laughs> 완전 차갑죠? 괜찮아요?
응. 콜리플라워 맛은 하나도 안 나고 싱겁지 않은 것 같아. 어떻게 하다가 단 두 줄만 나왔다. 내가 지금 엄청 배가 고픈데 이걸 먹어서 내가 배가 고프지 않게 되겠다.
음, 괜찮은데요? 맛이 없을 수가 없지. 근데 단점은 다 흘린다는 거. 근데 이렇게 먹으면 안 빠질 수가 없겠는데요?
음, 포만감이 꽤 든다.
그쵸, 저 솔직히 조금 쳤어요.
음, 배가 고프지 않아. 솔직히 배부른 것까지는 바라지 않았는데 배가 고프지 않아졌어.
아,
그냥 라면 먹고 싶다.
저도요. 어떠세요? 이거 좋아?
맛있어.
괜찮죠?
응, 이거 이 인분 한 거야?
네, 딱 한 봉지예요.
음, 양이 딱 나오네.
네.
음. 이거를 일일이 그 생 콜리플라워를 손질해서 한다고 하면 나는 더러워서 못 해먹을 것 같은데 <laughs> 그거 뭐 집에서 집안일 하는 사람들도 아니고 우리가.
맞아요. 아, 근데 확실히 편해요, 속이. 막 항상 점심 먹고 나면 막 배 막 부르고 더부룩하고 막 그래서 막 바지 막 풀고 있고 막 그러거든요.
응. 응. 그렇게 많이 먹었었어? 진짜 집에서 그렇게 많이 먹고 왔었어? 아니, 한 시간 내내 먹은 거 아니야?
응.
아, 어이없네 진짜.
드시죠. <laughs>
자꾸 살찌려고 그래.
제가 언제 사과 잘 안 쪄요.
아야, 이거 아무것도 다 먹자고. 다가 잘 안 찐다고. 근데 내가 내일 사과 열 개 갖고 온다.
짜잔.
두 개 다 먹는 거예요, 저?
아니요, 하나 먹는 거예요.
잘 먹겠습니다.
네. 이게 간을 안 했기 때문에 많이 삼삼하실 수 있어요.
저희 오늘 컬러 코드 비슷한데 좀, 좀 쿨 한번 가시죠.
아, 맞네요. 맞아요. 대리님이 자꾸 저 따라 입으시더라고요. <laughs>
그만 따라해.
양말도 똑같이 흰색.
<laughs> 그렇게까지 한다고?
음, 역시 심심해. 어떠세요?
음,
그냥 밍밍밍해요?
음, 건강한 맛이야.
영상을 봤는데 다이어트는 운동이 삼 이고 식단 조절이 칠 위래.
네. 네. 아...
근데 우리가 어떻게 보면 식단 조절을 하고 있는 거잖아? 근데 스트레스를 하나도 안 받아. 먹고 싶은데 참는 게 아니라?
배고픈 게 없으니까.
음.
근데 대신 배고파 하셨잖아요.
나 첫날은 그랬는데 어제부터 괜찮았어.
음. 이거는 대리님 거. <laughs> 네, 맛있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 연선이가 오늘 양을 이렇게 많이 줬어요. 벌써 배불러. 거짓말.
아 근데 너무 아 예, 죄송해요, 노란이.
네, 왜요, 왜요?
야, 너!
<laughs>
너 말이야.
양이 너무 양이 현저히 적은데? 어 양이 어 약간 지금 큰 대리님 뒤에 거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이게, 이게 크기 차이예요, 크기 차이. <laughs>
왜
가져가실래요? 저 조련해요. 아니 양 차이가 야 훨씬 야 훨씬 크다.
어이없어요. 야, 내가 훨씬 더 저기요. 아, 이거 아, 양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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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이즈 크기 보, 보소, 진짜.
아니라니까요. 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어이없네.
억울합니다.
야, 유대님이 얼마나 당황했으면, 야!
야, 너!
너 똑바로 안 해, 너?
첫 판부터 장난치냐?
어디서 장난쳐. 맞짱하세요.
맛있게 드세요. 아, 웃겨. 이제부터 그람 재서 가져와야겠다. <laughs>
간 조절 잘했다.
그죠?
응.
음,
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.
딱 맞아 간도.
음.
휴.
진짜 밥 같아.
음.